김정은 위원장은 미사일 도발을 당장 멈춰야 합니다. 적대 행위를 중단해야 합니다. 무모한 도발을 지속할수록 국제사회에서 고립될 것이고 우리 북한 주민들의 고통이 심화될 것입니다. 선대들, 우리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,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.
얘기하고 있을 새가 없을 것 같구만. 빨리 저 대답은 해보죠.
회담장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더니 이른바 서울 불바다 발언이 터져나왔다.
여기서 서울이 멀지 않습니다. 전쟁이 일어나면은 불바다가 되고 말아요.
아니, 지금 아, 아니 그걸 말이라고 합니까?
성 선생도 아마 살아나기 어려울 게예요. 가만 졸으세요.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글쎄 이렇게 여기에 대해서 심사숙고를 해야 된다.
아니, 그럼 우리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? 어? 아니, 지금 얘기하셔서 지금 전쟁 선언하는 겁니까?
그쪽에서 전쟁 선언을 했다는 거예요. 말은 왜 듣지 않고 무슨 뭘 절고 있어?
아니, 뭐 전쟁에는 전쟁으로 대응한다?
그렇죠.
한일 월드컵 사 강 열풍에 휩싸였던 지난 이천이 년 유월 이십구일 서해 연평도 서북방에선 남북 해군 함정들의 함포가 일제히 불을 뿜었습니다.
북한이 오늘 오후 연평도에 이 해안포를 무차별로 발사했습니다.
네, 군인 두 명이 전사하고 민간인 등 열아홉 명이 다쳤습니다.
이천십 년 삼월 이십육일 밤 아홉 시 이십이 분 서해 백령도 해상을 경계하던 천이백 톤급 초계함 천안함에 엄청난 충격이 가해집니다. 천안함은 순간 둘로 쪼개지고 승조원들은 필사의 사투를 벌입니다. 밤 아홉 시 반 해군 이함대 사령부는 고속정 편대를 긴급 출항시키고 해경에도 비상지원을 요청합니다. 사고 한 시간 십구 분 뒤인 밤 열 시 사십일 분 해경이 현장에 도착합니다.
아, 조심해, 조심해!
밤 열한 시 십삼 분 승조원 백네 명 가운데 쉰여덟 명의 구조 소식이 전해졌지만 마흔여섯 명의 생사는 끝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. 이십칠 일 새벽 영 시 사 분 천안함은 사륙용사의 넋과 함께 바닷속으로 완전히 침몰하며 세상과 작별했습니다.
저희 실종된 장병들이 저 옆에 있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. 저는 살아있다는 희망을 계속 갖고 저에게 복귀 신고를 하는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선대들, 우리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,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.